안녕하세요. 내 불켜기 궁금하시죠? 웃다 보니 뇌가 반짝반짝, 그리고 웃다 보니 푹 빠져서 참 재미있는 놀이가 됐습니다. 웃음 속에 재미와 감동 한번 만나보시겠습니까? 큐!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즐거우셨어요? 예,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?
다 재밌었어요.
다 재밌었어요? 예. 그럼 앞으로 이런 놀이 필요해요?
네.
얼만큼 필요해요? 엄청 필요해요. 그러면 돼. 시작!
엄청 필요해요.
예, 예, 엄청 필요합니다. 예. 아우, 열심히 그냥 땀 흘리고 먹는 지금 떡과 수박. 맛이 있어요?
맛있어요.
아유, 그럼 맛이 있어요. 그럼 엄청 맛있습니다 하면 돼. 맛이 있어요?
엄청 맛있어요.
예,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오늘 누가 제일 잘한 것 같아요?
네.
그렇지요. 예, 내가 잘했죠?
내가.
내가 잘했다고 말해야 행복합니다. 그렇죠?
네.
예, 예, 맛있게 드세요. 예. 아유, 오늘 촬영하냐고 아주 애썼어요. 고마워요. 이런 거 맡아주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. 오늘 다 잘했죠?
네.
엄청 잘했죠? 예, 깜짝 놀랐죠?
어, 진짜 잘하셨어요.
예, 이제 앞으로 더 기대해 봐봐, 봐봐. 예, 좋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예. 아, 오늘, 예, 기분 좋아요?
네, 좋아요.
예, 얼만큼 좋아요?
최고로 좋아요.
<laughs> 최고로 좋아요. 예, 이거 오늘의 기분을 자식들한테 자랑할 거예요?
네.
예, 자랑할 수 있어요?
네.
그렇지요. 여,
신랑한테도 자랑하고.
어, 벌써 카톡 보냈어요? 예, 여러분들 활짝 웃는 얼굴이 자식들에게 엄청 힘이 됩니다. 예, 다른 거 사진 보내지 말고 이렇게 얼굴에 막 그린 거 보내봐봐. 아우, 그러면은 아마 저절로 입꼬리가 올라갈 거야. 예, 행복하셨어요? 예, 이, 이 행복 유지해야죠? 예, 언제 언제 여기에 와서 또 우리가 같이 놀 수 있죠? 화요일입니다. 예, 화요일. 예, 오늘 선배 강사님들, 예, 이렇게 다 오셔서, 예, 너무 좋습니다. 예, 회장님, 어, 어, 어. 아, 여기, 여기 뭐야? 어머, 자기네 왜 이렇게 잘난 척해?
왜 이렇게 잘난 척해? 아, 선배 맞아요? 아, 얼굴에 선배 역시 써 있어. 예, 그냥 뭐든지 여유가 있어 보여. 예, 좋습니다. 이런 여유 후배들에게 좀 나눠줄 거지요? 예, 좋습니다. 예, 회장님 전체 마무리하면서 오늘 진짜 깜짝 놀라셨죠?
아, 예. 아, 그, 너무나도 이렇게 열기를 가지고 이렇게 해, 해주실 줄은 몰랐는데, 어, 하나같이 다 전부 다 열기를 가지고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그러니까 제가 너무 지금, 어, 오늘 너무 행복하고 정말 너무 감격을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. 네. 아, 그래요? 그러면 앞으로 우리 회장님 더 기절초풍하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드릴 거죠? 예, 그럼 회장님 기대하세요. 소리 질러 시작! 회장님 기대하세요. 박수! 예, 맛있게 드세요. 예, 맛있게 드세요. 어. 아, 또 여기. 아유, 아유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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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좋아, 좋아. 이거 보고 한마디 해봐. 아들아, 한마디 해봐.
아들아, 나 여기 왔다. 너 보고 있냐?
그렇지. <laughs> 아들아, 나 여기 왔다. 너 보고 있냐? <laughs> 나 이렇게 재밌게 산다. 한마디 해봐.
나 이렇게 재밌게 산다.
어우, 좋아, 좋아. <laughs> 여기도 아들한테 한마디 해봐.
아들아, 오늘 나는 상품도 타고 이렇게 재미나게 잘 산다. 네가 네가 추천해줘서 고마워.
아유, 그래서 아들, 고마워. 예, 여기는 아드님이 부평삼동 웃음클럽에 접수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하고 인연이 됐습니다. 아드님 훌륭하죠? 예, 박수 좀 보내드리세요. 예, 좋습니다. 예, 이제 맛있게 드세요. 네.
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